본캐로 보스를 좀 돌려고 한다. 파티격으로 가는 보스들은 일요일쯤 갈 것 같아서 그때 한꺼번에 돌려고 했는데 시간 있을 때 그냥 돌아야겠음. 몇 달 전까지 진일러 팔 분 걸렸던 것 같은데 언제 이렇게 세졌지? 암튼 그런 의미에서 떴냐? 겐 겐 겐 겐 겐 겐 겐냐고? 크크. 암튼 결정 팔아서 매수 땡김. 아지모스도 해야겠다. 임시 보호 두루마리 들고 겨우겨우 삼억 오천짜리 보스 깼는데 저항력 모자라서 다음 방을 못 간다. 임시 보호 두루마리 때문에 항마제 빨아도 회복 안 되잖아. 아까 극딜 없어서 일억짜리 보스를 육십 초 안에 못 잡았는데 어떻게든 잡았어야 됐네. 칠천칠백칠십 점에서 끝남. 그래도 리트는 귀찮으니까 안함. 암튼 보너스 받았다. Good good.
A few moments later.
아직 첼서 보상을 다 안 받았다. 레잠 하나랑 궁성비 열아홉 개 받아서 써야 됨. 수령은 이십일 일까지지만 얘네 기간은 유월 사일까지라서 살짝 여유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어떻게 쓸지 빨리 고민을 해야 될 듯. 레잠은 사실 미트라 사서 바르고 싶었는데 효율이나 기대값 같은 거 생각하면 그러면 안 될 것 같다. 근데 왜 이렇게 직작이 하고 싶지? 지금 끼고 있는 칠흑의 대여명 싹 다 직작했는데 엠블만 직작 안 하면 서운해하지 않을까? 그건 그렇고 궁성비 열아홉 개는 진짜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다. 이백 넘는 애한테 주기는 아까운데 이백 안 넘는 애가 없어서 줄 수가 없다. 다른 월드 가서 써버릴까? 어떡하지?